아, 나는 너무 소풍 가는 것 같아.
아, 이미 차에서 뭐 먹었어 우리?
너무 좋아.
뭐 까먹었잖아.
우리 오렌지 까먹고 지금 신나게.
아유,
나 그 58층 꼭 가보고 싶었어.
저도요, 58층.
아유.
기대가 돼.
진짜.
오늘 나는 너무 행복해.
맞아요. 너무 행복해요.
날씨도 어쩌면 끝내주게 이렇게
맞아.
시원해.
시원해.
시원하고 또 차 타고 가는데 빗줄기를 보니까 너무 좋아요.
아,
<laughs> 아, 너무 좋아요.
너무 행복해요.
아니 근데 58층 사는 사람 난 처음이야, 그죠?
응. 네, 진짜.
아우, 그러니까 가보고 싶은 거지.
방콕에서. 그러니까
나 지금 머리털 나고 지금 처음 58층 올라가게 생겼어요.
이 건물이 방콕에 그 고층 건물 있잖아요.
응, 응,
제일 높은 건물들을 이제 10개로 추렸을 때 그 안에 들어가는 건물이래.
어. 아,
10대 방콕에 뭐 저기 높은 건물 뭐 그렇게 저기래.
그런 빌딩. 와, 10대 건물 안에 들어가는 그 빌딩을 우리가 지금 오늘 가는
응, 응, 응.
그 몇 층까지
겁니다.
그렇지.
있어요, 그게?
그거는 제가 모르겠어요.
<laughs>
휘청휘청, 휘청휘청 할 거, 아유, 휘청휘청 할 것 같아.
아니, 거기가 비가 오면 그렇게 아름답게 view가 좋다는데, 오늘 또 비, 날이 흐리잖아.
오늘 비 뿌려줄래나 봐? <laughs> 아니, 우리가 거기 갔을 때, 거실에 갔을 때.
갔을 때 비 한번 떠 뿌려주면
그러니까.
왜냐면
좋겠어요.
아, 그러면 진짜 최고로
네, 그랬으면 좋겠다.
너무, 아, 그러면서
좋겠다.
그랬으면 좋겠다.
창문가에서 그냥 창가에서 커피 마시고
어,
네.
너무 무드가 있겠어.
지금 하늘이 흐립니다.
맞아, 맞아.
네, 맞아.
어, 하늘. <laughs>
<laughs>
이제 뿌리려고 준비하고 있어.
아니, 이렇게 흐리다가
아,
오, 왜 저렇게 됐어?
저게 그,
저렇게 막, 어우, 저거 어떻게
어디, 어디 가볼까요?
망가졌어?
아니, 막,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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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 저거 마나콘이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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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저거.
저게 마나콘이라
일부러 그랬나 봐.
어, 마하나콘.
그래갖고 그 밑에 보는 데 있잖아요. 바닥 뚫려가지고 왜.
응,
우리 여기
저 관광지예요.
몰라.
관광지야.
그리고 저 안에 킹파워 면세점이 있어요.
있는 데마다 저기 아니야.
킹파워 면세점?
응, 응. 여기.
어.
아니, 저걸 쓰러지지 않나, 저렇게 해서? 오.
저게 그 유명한, 저기 사람들 서 있는 거 보이세요? 개미같이?
어디 보자.
잘 꼭대기 서 있어?
맨 꼭대기에 이렇게 유리 바닥에 사람들 서 있잖아.
어, 보인다, 보인다.
아, 밑에 보이게
어,
어, 어, 어.
만든 게?
어,
겁
오.
어.
없이.
어, 아우, 무서워.
저걸 뭐해로
난 왜 안
어, 무서워.
아, 권사님
안 봐.
<laughs> 권사님.
그쪽이니까 어떻게
어머머, 저게 뭐야?
아,
깨진 건물 같아.
그러니까.
웬 일이야?
네, 깨진 건물 같죠?
어, 저런 건물
이렇게.
어.
처음 봤네.
잠깐만.
아니, 어떻게 된 거야?
그래요?
저 무너지지 않고 저렇게 있는 게.
자,
그러니까 너무 희한하다.
진짜.
아니, 지금
야, 진짜.
관광지 저
저 사람들 서 있는 게 보이나?
아니, 지금 지진 나가지고 막 망가지는 것 같아.
여기, 여기.
우와, 저럴 수가.
아, 그죠.
이야, <laughs> 기가 막혀.
<laughs>
아이, 난 또 저런 건 처음이네. 아니,
아,
아니, 근데
웬일이야?
어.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이 말이야, 다 3, 40년 사신 분들, 30년, 20, 30년 사셨는데 지금 저 건물을 처음 봐.
어, 20, 30년 사이. 이거를 처음 봐.
아니, 이쪽은 안 와봤어.
아, 이쪽으로 잘 안 와.
오늘 수쿰빗에만 그냥 안주하고 있었지.
<laughs>
그러니까
이 동네는 올 생각도 없지.
그렇다니까.
이 생각, 여기는.
그러니까요.
수권빛 우물한 개구리들이에요.
맞아.
어, 여기 왔다 하면 집 잊어버리지.
이쪽은 올 수가 없지. 올 일이 없는 거지.
어,
야, 여기 30년 살면서 진짜 이 저 건물은 웬일이라.
그러니까. 어머, 웬일이야.
아, 네.
<laughs> 저 건물
저 건물,
진짜
처음
어,
파격적이다, 파격적.
보셨대. 저게 생긴 지가 지금 거의
<laughs>
서울에서 63빌딩 안 가는 거나 똑같아.
그렇지, 맞아. 방콕을 너무 몰라, 우리가. 그죠?
그지, 너무 몰라.
아이, 정말.
아니, 웬일이니 저거 한번.
마속에서만 놀아서 그래.
아니, 오히려 한국에서 여행 오는 사람들이
더 잘 알아.
더 잘 알아요.
맞아.
우리 모르는 거 다 알고 있어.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아, 저것 좀 찍을 걸.
그 건물이요?
응.
어머, 오늘 가면 다 보여요.
어, 저기 이
어, 그래?
응, 저 집 가면은 쫙
유튜브에 제 저장이 돼 있어.
가면 다 보여.
보여.
어.
방콕의 넓은
이 옆에가 무슨 건물이야, 요거?
여기? 여기 방콕뱅크 말고.
이거? 완전 히트했잖아요.
어, 진짜?
유령 건물인데
견고하게 지어진
너무 견조하게.
30년 전에도 저렇게 서 있는
응. 옛날에.
어,
건물인데
옛날 거.
어.
지진에 금 하나 안 갔다고.
이게 지금 공실인 거지?
공실이 아니라 짓다 말았다니까?
짓다 말았어?
아니, 그러니까 뭐 부도가 났나 봐.
예, 그렇죠. 부도난 건물이에요.
근데 멀쩡해.
그래서 지금 저거 저기 판다고 지금 팔린 것 같은데 공사한다야.
어, 잘 됐다.
이번 지진으로 인해서
아, 이제
어,
예,
지진으로 이제 선정이
알려졌네.
인기가 너무 견고해서 튼튼하다고.
됐구만. 튼튼하다.
어, 와.
어. 그래서 어느 건설회사가 맡았나 보다.
정말, 진짜 잘했네.
그래갖고 이제 판다고 막 홍보하고 그러던데
그래도 뭐 여기까지
크레인 쓴 거
팔렸나 보다.
뭐 건설, 그지?
보니까는. 자, 이제 넘어갈게요.
팔렸나 보다. 자, 이제, 자, 우리 예쁜 강을 한번 강 보자고요.
강 보시자고요. 사판탁신 넘어갑니다.
사판탁신.
사판탁신
자,
넘어가요, 가요, 가요.
예. 가요, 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는 데가 요 오른쪽에 있는 건.
와, 강 보인다, 진짜.
어, 야.
자, 그리고 요 오른쪽에 높은 건물 있죠?
네.
와,
거기에요. 우리가 지금 갈 데가.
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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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머, 저쪽,
오른쪽 여기, 여기 바로 오른쪽에. 요 오른쪽에. 바로 옆에 붙어 있잖아, 오른쪽.
아, 이거구나.
높은 건물. 거기야. 아이고, 무셔라.
와, 진짜, 진짜 높다.
우리가 갈 데가 이거야?
네, 바로 옆에.
어,
와, 다리, 진짜.
네,
아니, 근데 딱 야, 밖에서 봐서 사람 살 것 같지가 않아.
어.
그렇지 않아? 사람 하나도 안 살고 있을 것 같아. 그냥 건물만 서 있는.
오케이, 이제 지도를 열어주세요.
오케이. 네.
아, 멋지다.
이제 갔을 때 이랬었는데 기억이 안 나.
아우, 샹그릴라가 바로 앞에 보이네.
와.
어디로 안내를 해준다는 거야? 아, 여기?
주차장.
바로 여기라 저기 찾기 쉬운데.
아, 바로네. 여기가
야, 이거 엄청 무거운데 여기다 이렇게 좀
어, 진짜.
아, 이거 누구네 집 갔을 때 다 이런 코스로 갔었는데 기억이 안 나냐.
배 타는 데구만. 여기서 배를 타고 이렇게 건너오시나 보네. เข้าตึกเอทางไหนคะ 581ค่ะ อ๋อฝั่งโน้นเหรอ อ๋อ
우리가 뒤쪽으로 왔나 보네?
여기가 이제 배 타는 선착장이고 집은 요 안으로 여기네, 여기 안으로.
아, 좋다.
예, 예, 예. 이게 어디 리조트에 놀러 온 것 같으다.
South North Tower. 오.
노스 타워야? 우리?
우리는 사우스 타워.
사우스 타워. 권사님. 우리가 사우스 타워네.
가는 길이 험난하다. <laughs>
로비를 찾아라야.
저기 사우스 타워 로비 써있다. 아, 여기가 로비구나. 사우스 타워 로비.
나와 계실 거야.
나와 계신데?
로비에서 만나요 그랬거든.
못 들어가네?
못 들어가네?
ขอบคุณค่ะ.
일로 와봐, 우리 여기서 사진 찍게. 여기 봐봐. 빨리 와봐. 얼른. 야.
사진을 찍는다고? 나 영상 찍는데?
동영상으로 해.
동영상 찍어도 돼?
어서 와서 어서. 동영상이 더 멋있어. 야, 동영상이야.
<laughs>
이 야한 여자 누구야?
그러면 이제 저기서 내리면 바로 지상철이 있고요. 아, 와. 여기서 이렇게 배를 공짜예요. 배는 공짜. 돈 안 내고.
그러니까 레지던스는 다 공짜.
샹그릴라랑 바로 앞에 있네.
샹그릴라. 자기가 만다린.
만다린 오리엔탈.
그거잖아.
페닌슐라.
페닌슐라. 여기가 이게 샹그릴라 호텔이고,
샹그릴라, 만다린. 그리고 이제 이 배가 요렇게, 요렇게, 여기, 바로 저 건너편이요.
이렇게 가서 저 사판탁시 간다고?
사판 탁신.
저기,
저기서 사람을 태우고 다시 또 이렇게 오고.
다시 여기로 오고. 이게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게 공짜라는 거지?
그리고, 그렇지. 우리는 차로 요렇게, 이렇게 왔잖아.
차로 여기를 건너온 거지?
그리고 요게 포시즌 호텔이야. 저 높은 건물.
아,
요게 포시즌. 그 옆에 밑에 이렇게 하얀 건물, 낮은 건물 있잖아.
어, 어, 그건 뭐야?
포시즌 옆에. 저게 카펠라 호텔이야.
카펠라 호텔?
되게 비싼 호텔.
아, 저거 다,
카펠라. 근데 원래 카펠라가 1등이었는데
어,
포시즌스.
아만 호텔이 생겼어.
아,
포시즌보다 카펠라가 더 비싼 호텔이에요.
비싸요?
여기 작은 호텔 이제 낮은 거.
예, 예, 예.
저희가 이제 그냥 완전 집시 서비스.
아,
아, 그러니까 butler 서비스 있고.
다 A to Z. 와, 아우.
저거는 이제 저거는 포시즌 레지던스고,
완전 식센스 같은데.
응,
포시즌 레지던스고 호텔은 또 낮은 건물이 붙어 있어.
어,
그 뒤에 그 포시즌 높은 건물 바로 뒤에 또 높은 건물 하나 있잖아요.
예, 예, 예.
검정색. 거기가 우리
어, 지자.
아니, 지휘자가 아니고 반주자 집.
반지자, 반지.
응.
어,
저기서 찍은 거야. 네.
거기서 찍은 거구나.
여기 구름 너무 예쁘다.
그리고 5층에는 이제 거실 있고,
5층.
그다음에 40층에 있고.
오, 그럼 이게 총 몇 층짜리 건물이에요?
70 몇 층.
70?
아, 우리 아까 60으로 예상했는데 아니요. 지금 오는 거예요?
예, 이거.
저거? 아, 요거?
파란 배.
아,
자, 우리는 차를 타고 왔고, 한 분은 배를 타고 오시고, 지금 배에서 내리는 배를 <laughs> 기다려서 이제 같이 올라가야 돼서.
배를 기다립니다. <laughs>
얘기해 주실래요?
아.
<laughs> 여기가 집이라고? 이 복도의 끝이?
와, 정말 기대된다, 그치?
와, 기대된다, 진짜. 와.